까니까가 뭐니?
못 해먹겠어요.
내가 말해도 되니?
말해, 말해, 말해.
나가서 어떻게 싸우고 오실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정신없이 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롯데플레저TV 이용진 인사드립니다. 추석 연휴 알차게 보내셨나요? 여름 지나서 바람도 선선하고 하늘도 예쁘고 크리에이터 분들도 촬영하러 다니기 참 좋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플레저TV 주제는 바로 롯데마트 문화센터입니다. 네, 오늘 게스트로 엄청난 미녀 두 분이 와 계시더라고요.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채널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고씨거든요. 제 이름은 고은이고요.
고은빛입니다.
고 씨가 두 명이니까 미스 투고, 제가 알고 있는 형제, 자매, 남매 이렇게 세 명이서 유튜브를 시작했다 거의 의절한 상태거든요. 두 분은 아 그래요?
그럴 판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롯데마트 구로점에 다녀왔습니다. 두 분이 롯데마트 구로점에 다녀온 크리에이터 미스 투고 영상 바로 함께 보시죠. 구로 롯데마트 문화센터. 화장을 안 하신 게 두 분 다 더 이쁘신데.
저거 풀메인데.
화장했는데.
죄송합니다.
롯데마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트에도 문화센터가 있는 거예요?
네, 신기하더라고요.
네. 야, 별게 다 있네. 뭐 연주도 있고 종이접기도 있고.
진짜 엄청난 게 많다.
과일 예쁘게 깎기를 배우는 거예요?
네.
과일을 다 깎는 거구나.
네.
방울토마토에다가.
근데 수강료가 2,000원이에요.
저기요?
네.
우와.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잘 되셨나요? 저희 과일 도시락 만들었습니다. 네. 정말 <laughs> 이제 시집가도 될 것 같아요.
짜잔!
네, 전국에 계신 솔로 여러분들, 네, 저 준비됐으니까요. 네.
조심하세요.
<laughs> 안녕.
안녕!
네, 재밌게 잘 봤습니다. 보니까 문화센터에서 거의 강사님들의 집중 마크를 받은 것 같은데 그런 거 치고는 결과물이 좀 괜찮네요.
강사분들이 저희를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잘 만들었는데 인스타에서만 봤지 제가 직접 이렇게 하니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수강료가 굉장히 싸요. 2,000원?
네.
2,000원이면 배울 수 있는 거죠? 오. 자, 사실 저희 제작진이 두 분 영상을 보고 하도 싸우셔서 오늘 이 자리에서 승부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해서 준비한 게 있거든요. 자, 두 분이 즉석에서 과일 깎기 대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과일은 저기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는 자유로 하고요. 제한 시간 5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끝.
자, 두 분의 대결이 끝이 났습니다. 결정하면 되는 거죠? 근데 두 분 작품 자체가 일단 공통점이 있어요. 네, 엄마한테 혼나요, 이렇게 하면. 가만 안 놔둬요, 집에서. 이 작품은 저희 그 제작진 분들께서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크리에이터 이분도 범상치 않습니다. 채널명이 레니메이크 썸띵, 레메썸 TV인데요. 지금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레니메이크 썸띵 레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분이 레니 씨군요.
정신이 좀 지치고 뭔가 좀 잡생각이 많아서 롯데마트에서 실시하는 요가 원데이 클래스.
아, 요가 클래스. 두 분은 요가 하시죠?
네, 잘하죠.
잘해요?
네.
발바닥을 밀어내는데 골반이 딸려가지 않게 발바닥을 꽉
남자분 저렇게 혼자서 민폐 끼치는 것보다 기절하는 게 낫죠, 저렇게. 한숨 주무시고 일어나셨네.
수업이 끝났는데 제가 조금 몇 가지 동작을 되게 못해가지고 선생님께서 이렇게 특별하게 아주 친절하게 보충 수업을 해주시겠다고 합니다.
그래도 개인 이 보충 수업을 또 해주시네.
골반 아래 주무르기예요. 살짝 당기시고 어깨가 살짝 날개뼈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쉽게 할 수 있는 뭔가 자세 조정이라든가 뭔가 큰 기구나 이런 게 필요 없이 뭔가 이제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동작들 위주로 이렇게 알차게 구성이 돼 있는데, 제가 신청할 때 요금도 단돈 2,000원입니다. <laughs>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2만 원.
요가 원데이 클래스가 2,000원이에요?
우와.
열심히 배워봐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너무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영상 잘 봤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을 보면서 느낀 게 수업들이 진짜 다양하고 또 유익하고 수업도 굉장히 많고 무엇보다 저렴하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롯데마트 내 문화센터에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를 처음 알았거든요. 부모님들은 뭐 물론이고 많은 직장인분들이 시간 내서 평소에 배우고 싶었던 것을 많이 배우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투고 자매분들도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롯데 플레저 TV는 재능 넘치는 크리에이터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보이는 메일 주소로 채널 주소와 연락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